안녕하세요. 제가 원래 앨범이 마지막으로 싹 다 도착하면 앨범을 까고 싶었는데 그 공구탄 게 키트랑 컴팩트 버전하고 위버스 버전 공구탄 게 앨범이 물량이 모자라나 봐요. 오지를 않아. 지금 이제 내일 모레 되면 11월이 되게 생겼는데 그래가지고 기다리다 못해. 근데 이미 이렇게 세븐틴 언박싱할 게 이만큼 쌓였거든요. 그래서 아, 더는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일반반이랑 또 다른 게 몇 개 온 게 있어서 그거라도 까기로 했습니다. 우선은 심플하게 자, 예스24에서 뭐가 왔을까요? 따라따라 짠! 아! 소금빵 민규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소금빵이라고 최초로 말하신 분 누군지 진짜 상 주고 싶어. 너무 예뻐, 어떡해. 제가 저번에 이거 말고 최근에 민규 엘르 재팬 진짜 예뻤잖아요, 표지. 그거를 제가 늑장 부리다가 그 정가에 못 사고 풀미 얹어서 주고 산 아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그 판매 뜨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? 아! <laughs> 아, 나 근데 진짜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아. 아, 진짜. 아, 어떡해. <laughs> 저 덤모로 찍은 거 진짜 다 예쁘다. 아, 이것도 예쁘다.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. 아, 정말. 이거 인터뷰도 되게 좋더라고요. 인터뷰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주변 사람한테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요? 귀여우면 귀엽다고 말해요. 맞아요. 저도 사실 되게 단어의 의미를 복잡하게 생각하는 사람인 편인데 얘를 보면서 되게 심플하게 사는 태도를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 참, 아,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얘가 얘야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 있어? 아. 그렇군요. 정말 만족스러운 첫 구매. 그리고 짜자잔! 이 커다란 게 뭘까요? 저도 인생에서 태어나서 처음 사보는 물건인데, 어휴 씨. 이건 뭔가 포장부터 특이하네. 따라라란 짜잔!
LP! 아, 멋있다. 심지어 두 장을 샀어요, LP를. 하나는 감상용, 하나는 보관용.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? 내가 턴테이블이 없어. <laughs> 턴테이블이 없는 주제에 일단 두 장을 질렀고, 자, 그러면 이거는 보관용으로 할게요. 이거를 한번 뜯어보자. 근데 아씨, 턴테이블 약간 사고는 싶거든요? 그냥 이참에 기회 삼아, 그게 사실 턴테이블이 인테리어로도 되게 예쁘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좀 그런 빈티지한 걸 좋아하긴 해서, 아, 이참에 나도 그 세계에 입문을 해볼 겸 겸사겸사 살까 이러고 지르긴 했는데 아직 구매를 안 해가지고 너무 웃긴 거지. 앨범만 있고 지금 이거를 따라라라라. 와우! 와우! 단가? 응. 와, 좋다. 자, 일단 요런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요. 포카부터 볼까? 포카가 뭔 컨셉이더라? 짜잔! 아, 이거 그거 Bad Influence 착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지훈이랑 순영이 수료식 사준 거 사진 떴어요. 조교병이라니 너무 잘 어울려. 약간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안쓰러우면서도 근데 너무 잘할 것 같아. 오늘 수료식 할 때 얘 그 뭐라 해야 되냐, 선창 같은 거 하는 것만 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똘똘한 아이라 가지고 간택을 당해버렸구나 이러면서 봤죠? 이거 이쁘다, 명호. 얘는 <laughs> 그거랑 거의 똑같네. 그 럭드였나 그게? 그걸로 나온 거랑? 와, 도겸이 예뻐! 와! 긱시크 승관 한 장 더 생겼다, 아싸. <laughs> 버논이 요새 머리 여기서 더 길어서 예쁘지 않아요? 와우! 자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포카가 Bad Influence 포카가 한 세트 생겼고, 이것도 마음에 들어. 오, 나 이거 엽서 사이즈인 줄 몰랐어. 엽서 좋아. 요새 그 앨범 구성품에 엽서가 거의 잘 안 나와가지고 엽서가 딱 모으기도 좋고 사진도 적당히 크고 좋은데, 요거는 요번 앨범 캐럿반 버전이네요. 이거는 원우 있겠다. 아, 원우야.
지금 저희 집이 옆에가 놀이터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한창 놀고 있어서 소리가 들어갈 것 같네. 얘는 진짜 사진을 잘 찍어. <laughs> 우리 힘낸 동구리. 아, 잘 어울려. 이때 진짜 열받았던 게 머리 짧게 잘라갖고 킹 받는데 또 잘 어울리는 거야, 이런 거는. 아, 어깨 봐. 얘 요번에 고잉에서 그 승관대 나머지로 그 구기 종목 대결한 거 있잖아요. 거기서 그 체육복 입고 나올 때 어깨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, 상체는 진짜 찬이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짠. 요렇게 엽서도 한 세트 생겼고, 이것은 가사집인가요? 오. 가사가 여기 다 들어가는 것도 신기하다. 오, 빽빽한 가사집. 그리고 오, 나름 포토북이, 포토가 있네요. 휘리릭. 와, 좋아. 역시 크게 보는 거 좋아. 요렇게. 그리고 요것이 와우. 오, 나 꺼내기 무서워. 어디 잡고 꺼내야 돼? 지문을 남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, 오, 신기해, 신기해. 오. 어? 이것도 껍데기예요? 이걸 까야 돼? 아니면 이게 다야? 나 진짜 모르는구나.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샀어. 이거 근데 튀어가지고 곡이 안 들리는 그 분량이 좀 있다고 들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떡하지? LP판이 그게 없는데 어떻게 들어요? <laughs> 턴테이블이 없는데? 큰일이네. 아, 사이드 A, 사이드 B 이랬군. 오, 아, 빨리 사야지. 턴테이블을 빨리 사는 수밖에 없겠어요. 짠. 요렇게 받고, 자, 이렇게 했고, 그러면 남은 게 이제 쿱스 민규 제가 럭드 샀던 것들 깔 게 남았는데, 기존에 나온 일반반 포카를 여기 놔둬볼게요. 이게 문제야. 이게 똑같은 게 세 장이 나와버려가지고 교환을 해야 되는데, 요렇게 있고, 싸웨부터 짜자잔, 짠, 짠. 아, 예뻐. 잘 샀군요. 잘 샀어. 지금 이 착장 중에 의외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?
Two shot도 예뻐. Two shot이 참 포카가 예쁘단 말이지. 요렇게 럭드. 실패할 일이 없는 럭드. 그리고 예스24 럭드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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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귀여워. 여기는 홀로그램 넣었었네요. 따다단. 아, 그러니까 이때도 내가 침착하게 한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거 봐. L4랑 착장 겹치는 거 많이 샀어. 그렇게 침착하겠다고 갖은 호언장담을 해놓고 결국에는 이제 본능대로 샀죠. 라스트로 뮤플에서 이건 2차 럭드 하나 산 거. 아, 컴팩트반하고 위버스 버전 분명히 앨범 다 중복으로 올 텐데 내가 이거를 기다리고 있는 게 맞나? 아니 뭐 갖고 싶으니까 기다리긴 기다릴 건데. 어? 이거는 럭드가 두 장뿐이었나? 짠! 아, 김민규 미친놈, 이건 샀어야지. <laughs> 이 둘 다 이게 진짜 제일 예쁘다. 너무 귀여워. 둘이 쌍꺼풀 봐. 요렇게고 이제 요거만 뜯으면 앨범 포카를 파바박 까보겠습니다. 짜잔! 다 깠어. 그리고 제 기억이 맞으면은 총 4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쿱스 두 종류, 민규 두 종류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하면 괜찮을 거야. 이게 그거였네? 근데 아닌가 봐. <laughs> 이쪽이 two shot인 줄 알았네. 이게 two shot 포카였고, 민규가 뭐 두 개였는데? 짠! 와! 못 본 거. 짠! 있는 거. 짠! 그러니까 이게 컴플이야. 내 기억이 맞으면. 그래야 될 텐데, 제발. <laughs> 오케이. 여긴 끝났고, 뭐야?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이게 그거구나. 그래도 방금 민규가 하나는 있네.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지? 짠! 오! 제발! <laughs> 제발! 이거 많이 제발! <laughs> 아, 근데 너무 확률이 안 좋다.
아쉽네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이건 안 나왔네. 나는 이게 또 나올 줄 알았거든. 그러면 이게 민규가 뭐가 하나가 없네. 그래서 일반반은 요렇게 끝났고요. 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내 나머지 앨범들 도대체 언제 올까? 아우, 예뻐. 이렇게 하고 그게 만약에 요번 주 중에 오면은 합쳐서 올리고 아니면 그냥 이것만 먼저 올리든지 해야겠어요. 이렇게 해서 짧게 한번 여러 개 다당탕탕 까봤습니다. 안녕. 여러분, 공고탄 게 왔는데 이건 그냥 제가 혼자 뜯어가지고 결과만 보여드릴게요. 일단 키트는 다 오는 거고, 위버스 샵을 3개, 아, 위버스 샵, 위버스 버전을 3개 뜯었는데 다 저의 걱정과는 달리 골고루 왔어요. 그래가지고 쿱스 2, 민규 하나, 이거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드는 포카가 왔어. 요게 왔고, 그 다음에 컴팩트반도, 근데 컴팩트반 진짜 이거 뜯을 때 무슨 일이야? 진짜 개고생했네. <laughs> 컴팩트반도 다 똑같은 거 올 줄 알았는데 다 다르게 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 민규 포토북에 민규 셀카 하나 겹쳤고, 쿱스, 그리고 쿱스 포토북에 요거 포카는 똑같은 거. 그래가지고 제 생각보단 양호해요. 나는 아예 막 그냥 다 똑같은 거 때려 넣을 줄 알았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거 하나 유닛 포토북으로 교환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포카 교환하고 좋았어. 아, 또 교환글 올리기 귀찮다. 하여튼 이렇게 저의 우려보다는 양호하게 됐다는 말씀 알려드리면서, 민규 침대 포카가 이건가? 아니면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나 모르겠네. 그러면 안녕하겠습니다. 포토북 구경해야지. 안녕.
다들 잘 자. 또 놀러 올게. 알았지? 안녕.